네 가지 고급 탁구 풋워크 기술. 일. 병렬 이동 타격 동작 풋워크.
자주 쓰이는 포백 전환 슈팅 동작에 사용합니다.
이. 포어핸드 이동 타격 동작 풋워크.
포어핸드 드라이브 연속 타격 동작에 사용합니다.
삼. 세 개의 작은 발놀림과 한 개의 발걸음 풋워크.
테이블 기술과 드라이브 연결에 사용합니다.
사. 돌아서 슈팅하고 백 어택 연속 동작 풋워크.
범위가 넓은 측면 공격에 사용합니다.
Advanced table tennis footwork techniques.
Practice makes perfect.